정부와 의료계가 의료 대란 해소를 위한 돌파구를 찾는 데 실패하면서 의정 갈등은 결국 해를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열릴 예정이었던 의정 공개 토론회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에 대한 의견차로 결국 무산됐는데요. 의료계에서는 여전히 수시에서 뽑지 못한 인원을 정시로 넘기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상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료대란 해소를 위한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 추진한 의정 공개토론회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당초 토론회는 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와 의대 교수, 전공의, 의대생 등 의료계와 국회 교육위원회와 보건복지위원회, 관계부처 장관들의 참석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와 보건복지부 장관이 참석하지 않기로 하고 여당도 내년 초 의사협회의 새 지도부가 선출된 이후에 여야의정 협의체를 추진하자고 제안하면서 결국 토론회는 취소됐습니다. 이에 대해 의료계는 물론 국회 교육위원장과 보건복지위원장도 정부의 불참 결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십오 년도 대학 입시 정시 모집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결국 버티면 이긴다는 정부, 노력도 하지 않은 정부 때문에 한 학년에 칠천오백 명이 수업을 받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를 두고도 의료계와 정부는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지 못한 인원은 정시로 넘기지 말자는 의료계의 주장에 대해 교육부는 법령상 어렵다고 또 한 번 선을 그었습니다. 의대가 있는 모든 대학에서 수시 미충원 인원을 정시로 이월한다고 모집 요강에 명시한 만큼 이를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대학마다 수시 모집 추가 합격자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수시 모집 등록 마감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대학들은 오는 삼십 일까지 수시에서 선발하지 못한 인원을 더한 정시 모집 인원을 최종 발표할 예정입니다. EBS 뉴스 이상미입니다.